너무 빡세서 피하고 싶다는 군부대 TOP8. 8위 백마부대. 유명 메이커 사단으로 훈련이 많아 다양한 훈련을 군생활 내내 즐길 수 있다고 함. 7위 결전부대. 훈련량이 전군에서 탑일 정도로 토나오게 많다고 함. 6위 을지부대. 눈이 많이 와서 10월부터 3월까지는 이틀에 한 번꼴로 제설 작업을 한다고 함. 5위 칠성부대. GOP를 담당하는 부대로 근무 환경이 좋지 않으며 훈련도 많음. 4위 백골부대. 최전방 GOP를 맡고 있는 부대로 부대의 이미지 자체가 험악해서 빡센 부대로 유명함. 3위 화랑부대. 11이라는 숫자 때문에 젓가락부대로도 불리는데 너무 고생해서 젓가락처럼 빼빼 마른다는 뜻도 있음. 2위 노도부대. 없는 훈련도 만들어 할 정도로 훈련이 많은데 그중 주력인 17연대에 떨어지면 자살각이라고 함. 1위 청성부대. 1년 365일 훈련에 치여 사는 부대. 0위 자기가 나온 부대.